안녕하세요. 테이스티코리아 안젤라입니다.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분당 정자동에 있는 한우 오마카세 우마카세 쿤이에요.
살치살에 깻잎이랑 미나리, 실파 넣어서 표고버섯까지 넣고 말았고요.
이 우마카세 쿤 어떤 뜻이냐면 우는 소 우자 한자를 따온 거고 마카세는 오마카세에서 왔겠죠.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쿤은 셰프님의 이름 육군철에서 따왔습니다. 육군철 셰프의 한우 오마카세라는 게 딱 5글자 안으로 정해졌죠. 이름 참 귀엽게 잘 지으신 것 같은데 여기는 3주 전에 오픈했습니다. 무려 이 코로나 시기에 오픈을 했다고요. 정말 이 용기에 먼저 박수를 쳐드리고, 그리고 제가 직접 가서 먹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. 오, 굽이굽이 가야 되는데? 동글동글해서 이쁘지?
어디 빠지신 표정이에요. 거의 2시간 반 정도 식사를 한 것 같은데 메뉴가 몇 가지인지 아세요? 세보셨나요? 18가지입니다. 무려 18가지. 이게 금액이 13만 5천 원인데 그거를 산술적으로 따지긴 좀 어렵지만 13만 5천 원을 18로만 나눠도 메뉴 하나에 이게 정말 얼마 안 하는 가격인 거예요. 사실 10만 원 넘어가면 아, 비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, 이 고기를 숙성한 시간과 한 달 반 정도 숙성했다고 해요. 숙성한 시간과 또 셰프님이 직접 앞에서 구워줘서 따뜻한 상태로 먹을 수 있다는 것과 또 그분의 창의성이 돋보이는 음식들로 재해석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. 우마카세쿤 잘 먹었습니다.